이런 당신은 먼저 눈썹을 치켜 올리는 습관을 해결해야 하고 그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. 첫째, 이마거상술을 시행합니다. 원래 눈썹을 치켜 올리고 있었기 때문에 수술 후 눈썹과 눈꺼풀 상태가 많이 바뀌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이마거상술을 통해 이마를 당겨 가로주름을 약화시킵니다. 눈썹을 당겨 올림으로 눈썹을 치켜 올릴 필요가 없게 되어 편안하게 눈을 뜨게 됩니다. 그럼 이마거상술에 대해 좀 더 알아볼까요? 최종 화면에서 이마거상술을 선택하세요. 둘째, 눈썹하거상을 시행합니다. 눈썹하거상은 눈꺼풀 처짐을 직접적으로 해결할 수 있고 눈꺼풀 처짐이 사라짐으로 편안하게 눈을 뜨게 됩니다. 편안하게 눈을 뜨게 되므로 눈썹을 올리려는 행동이 줄어들고 이마의 가로주름이 더 심해지는 것을 방지합니다. 하지만 이미 만들어진 이마의 주름은 해결할 수가 없지요. 그럼 눈썹하거상에 대해 좀 더 알아볼까요? 최종 화면에서 눈썹하거상을 선택하세요.